시편 팔십구 편입니다. 여러분 구십 편 보시면 뭐라고 써 있어요? 맨 위에 소제목에 구십 편, 그 위에 사 권이죠. 예, 팔십구 편은 삼 권의 마지막입니다. 삼 권의 마지막. 어, 시편은 한 권처럼 있지만 사실 다섯 권을 모아놓은 책이라고 해요. 시편, 다윗과 솔로몬, 고라자손, 뭐 아삽, 에단, 여러 가지 사람들이 시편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이 팔십구 편은 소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맹세. 사실은 요 내용이 똑같이 사무엘하 칠 장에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윗에게 전달하는 내용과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그 맹세 밑에 뭐라고 써있죠? 시작. 에스라 사람 에단의 마스길. 요 에단도 시편을 기록한 사람이에요. 에단은 에스라 사람인데 에스라는 좀 지혜로운 사람, 뭐 선지자를 의미하나 봐요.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지금 뒤에 마스길, 마스길은 교훈서, 지혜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시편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맺어주셨는데 왜 현실은 언약과 동떨어져 있을까라고 좀 아파하면서 괴로워하는 시입니다. 이 팔십구 편은 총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편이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을 또 찬양해요. 언약. 특별히 이 언약은 다윗 언약을 찬양합니다. 이 에단도 사실은 지혜자 또 선지자이지만 레위 출신으로서, 레위 지파 사람으로서 찬양대 대원이었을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사람도 다윗과 솔로몬 동시대 사람인데 우리 왕의 언약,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찬양해요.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언약을 맺었는데 언약과 현실이 동떨어지는 거예요. 내가 예배는 드렸는데, 내가 은혜는 받았는데 내 삶과 말씀은, 내 신앙과 현실은 동떨어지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에서는 설교 시간이 복을 준다고 말씀하셨는데 내 삶은 너무나 괴로운 거예요. 그걸 아파하는 게 세 번째고, 마지막 네 번째는 또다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그렇게 한번 구분하면서 네 번에 걸쳐서 한번 읽어보고 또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편인데 음, 이번에는 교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읽고 여러분 한 절씩 읽고, 근데 여러분이 읽을 때는 잘 안 들리니까 우리 어, 시민아 집사님이 그 마이크로 한번 어, 성도분들이 읽을 때 같이 저번처럼 읽어주시길 바래요. 시편 팔십구 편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 이 절 읽어주시는데 십팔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가 읽죠. 내가 영원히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대대로 이어가면서 내 입으로 주님의 신실하심을 전하렵니다.
참으로 내가 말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영원토록 굳게 서 있을 것이요, 주님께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하늘에 견고하게 세워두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가 선택한 사람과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세우며 네 왕위를 대대로 이어지게 하겠다고 하였다. 셀라.
주님, 하늘은 주님이 행하신 기적을 찬양하게 하여 주십시오. 거룩한 회중은 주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게 하여 주십시오.
저 구름 위의 하늘에서 주님과 견줄 만한 이가 누가 있으며 신들 가운데서도 주님과 같은 이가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있는 무리 모임에서 심히 엄위하시며 주님을 모시는 자들이 모두 심히 두려워하는 분이십니다.
주 만군의 하나님, 누가 주님 같은 용사이겠습니까? 오 주님, 주님의 신실하심이 주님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주님은 소용돌이 치는 바다를 다스리시며 뛰노는 파도도 진정시키십니다.
주님은 라합을 격파하여 죽이시고 주님의 원수들을 주님의 강한 팔로 흩으셨습니다.
하늘은 주님의 것, 땅도 주님의 것, 세계와 그 안에 가득한 모든 것이 모두 주님께서 기초를 놓으신 것입니다.
자폰산과 아마누스산을 주님이 창조하셨으니 다볼산과 헤르몬산이 주님의 이름을 크게 찬양합니다.
주님의 팔에 능력이 있으며 주님의 손에는 힘이 있으며 주님의 오른손은 높이 들렸습니다.
정의와 공정이 주님의 보좌를 받들고 사랑과 신실이 주님을 시중들며 앞장서 갑니다.
축제의 함성을 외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은 주님의 빛나는 얼굴에서 나오는 은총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들은 온종일 주님의 이름을 크게 외치며 주님의 의로우심을 기뻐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영광스러운 힘이십니다. 주님의 사랑 덕분에 우리는 승리의 뿔을 높이 쳐들게 됩니다.
주님, 참으로 주님은 우리의 방패이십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 참으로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 참으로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아멘. 참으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체로 그 공의와 그 사랑, 그 전지전능하심, 그분의 신실하심, 그분의 자비와 은혜와 친절과 은총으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이게 시편의 주제거든요, 사실은. 여러분, 시편은 여러 사람들이 기록했고 여러 시간에 걸쳐서 모아왔지만 여러분, 이 시편은 그 사람들만의 노래와 기도가 아니라 오늘 나의 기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마음이 컬컬할 때, 여러분 답답할 때 시편을 한번 훑어보세요. 금요일날 설교인데 저는 팔십팔 편, 팔십팔 편 마지막 절 보실래요, 여러분? 십팔 절 시작. 주님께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웃을 내게 떼어 놓으셨으니 오직 어둠만이 나의 친구입니다. 이 팔십팔 편은 굉장히 암울한 시예요. 저도 굉장히 힘들 때 이 시편이 마치 내 이야기와 같아서 우리가 그 가요도, 이 대중가요도 내 마음과 접목해서 유행가를 부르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얼마 가지 못하지만 시편을 통해서 나의 현실과 비슷한 고백이 뭐가 있을까 찾아보면서 같이 읽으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어쩌면 시편은 우리로 하여금 고난 속에서 기도하지 못할 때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라 생각이 듭니다. 시편을 찬찬히 읽어감으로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이렇게 암송하면서 내가 위로받고 내가 이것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거예요. 오늘 마찬가지로 시편 팔십구 편도 십팔 절까지 특별히 다윗의 언약이 나오죠. 우리 왕의 우리 왕과 함께 언약을 맺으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 우리의 산성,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찬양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시편은 대부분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을 읽어야 하는 이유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찬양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저도 퇴근할 때 신나는 구십 년대 가요를 들으면서 와요. 그래야 정신이 깨니까 아침에도. 그러다가 이제 새벽 예배도 듣고 또 다른 교회 설교도 듣고 우리 바이블, 드라마 바이블도 듣고, 그렇게 우리가 가요를 찾듯이 유행가를 찾듯이 시편을 여러분 삶에 어려울 때 한번 펼쳐볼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함부로 찬양할 수 없잖아요. 내가 아무 때나 주님을 찬양하기 어렵잖아요. 그럴 때 시편을 통해서 찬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앞에도 시편 많이 갖다 놓았어요. 메시지 성경. 그럼 한번 우리 청년들도 보시면서 잠깐 성경을 읽더라도 읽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다윗과 언약을 맺은 내용이 등장해요. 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오래전에 주님께서는 환상 가운데 나타나시어 주님의 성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용사들 위해 한 젊은 용사를 세우고 백성들 위해 내가 선택한 용사를 높이 세웠다.
나는 내 종 다윗을 찾아서 내 거룩한 기름을 부어 주었다.
내 손이 그를 붙들어주고 내 팔이 그를 강하게 할 것이다.
원수들이 그를 이겨내지 못하며 악한 무리가 그를 괴롭히지 못할 것이다.
내가 오히려 그의 대적들을 그의 앞에서 격파하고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쳐부수겠다.
나는 그를 사랑하고 내 약속을 성실하게 지킬 것이며 내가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겠다.
그의 손은 바다를 치며 그의 오른손은 강을 정복하게 하겠다.
그는 나를 일컬어 주님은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내 구원의 반석입니다 하고 말할 것이다.
나도 그를 맏아들로 삼아서 세상의 왕들 가운데서 가장 높은 왕으로 삼겠다.
그에게 내 신의를 영원토록 지키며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성실히 지키겠다.
그의 자손을 길이 길이 이어주며 그의 왕위를 하늘이 닿을 때까지 지켜주겠다.
그러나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내버리고 내 규례를 따라서 살지 않고
내 율례를 깨트리고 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나는 그 죄를 물어 채찍으로 치고 그 죄악을 물어 매질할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 약속한 나의 진실함은 변하지 않을 것이며
나는 내 언약을 깨트리지 않으며 내 입으로 말한 것은 결코 번복하지 않는다.
내가 나의 거룩함을 두고 한 번 맹세하였는데 어찌 다윗을 속이겠느냐.
그 자손이 영원토록 이어지고 그 왕위는 내 앞에서 태양처럼 있을 것이니
저 달처럼, 같이 읽습니다.
저
저 달처럼 구름 속에 있는 진실한 증인처럼 영원토록 견고하게 서 있을 것이다.
셀라.
셀라. 다윗과 맺은 언약을 지금 설명하는 건데, 여러분, 다윗이 영원히 서 있었나요? 다윗의 왕위가 영원히 하늘 끝까지 이어졌나요? 남유다가 지금까지 무너지지 않고 살아있나요? 아니죠. 남유다는 또 솔로몬, 그 아들 솔로몬의 죄악과 이방인과의 결혼과 또 우상 숭배 때문에 타락하고 넘어지고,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계속 이어가기는 하십니다. 그런데 다윗은 언약을 지키지 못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삼십이 절에 나는 그 죄를 물어서 채찍으로 치고 그 죄악을 물어 매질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윗은, 다윗 가문은 내가 직접 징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삼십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그에게 약속한 나의 진실함은 변하지 않을 것이며, 삼십사 절 나는 내 언약을 깨트리지 않으며 내 입으로 말한 것은 결코 번복하지 않는다. 아니, 언약을 안 깨신다면서요.
언약을 하셨잖아요. 다윗 언약, 다윗의 왕위는 영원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번복하지 않는다면서요. 왜 남유다는 멸망하고 왜 다윗의 왕위는 끊겨졌을까요? 맞아요. 예수님. 예수님에게서 이어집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을 예고하실 때, 예고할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다윗의 왕위를 물려주고 예수님의 나라가, 그의 나라가 영원 무궁할 것이다. 솔로몬과 다윗의 후손들은 부분적인 성취고요. 예수님에게 와서 이 언약이 완벽하게 성취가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 예수님을 모르는 거예요. 이 시편 팔십구 편의 에단은 하나님이 분명히 변개치 않고 번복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우리의 현실은 언약과 동떨어지고 다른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서 아파서 지은 시가 삼십팔 절부터 오십일 절입니다. 이것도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주님은 주님께서 기름 부어서 세우신 왕에게 노하셨습니다. 그를 물리치시고 내버리셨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종과 맺으신 언약을 파기하시고 그의 왕관을 땅에 내던져 욕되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성벽을 허무시고 요새를 폐허로 만드셨습니다.
길로 지나가는 사람마다 그를 약탈하고 그는 이웃들에게 수치거리가 되었습니다.
대적들의 오른손을 치켜 올려 주셔서 원수들만 기뻐서 날뛰게 하셨습니다.
또 그의 칼날을 무디게 하셨으며 전쟁터에서 그를 돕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영광을 끝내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바닥에 내던지셨습니다.
주님은 또한 그의 젊은 날을 줄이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습니다. 셀라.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영 숨어 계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진노를 불처럼 태우려고 하십니까?
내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모든 인생을 얼마나 허무하게 창조하여 주셨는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살아있는 사람치고 어느 누가 죽지 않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어느 누가 제 목숨을 스올의 손아귀에서 건져낼 수 있겠습니까? 셀라.
주님, 주님의 신실하심을 두고 다윗과 더불어 맹세하신 그 첫사랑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 주님의 종들이 받은 치욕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문민족이 안겨준 치욕이 내 가슴 속에 사무칩니다.
주님,
주님, 주님의 원수들은 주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깔보며 가는 곳마다 모욕합니다.
모욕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애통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 죽게 되었습니다.
다윗과 맺으신 하나님의 첫사랑은 어디 갔습니까? 주여, 우리가 지금 당하는 이 고난은 무엇이고 언제까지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토로하는 것이 시편이고 기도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의 시편을 쓰셔야만 해요. 괜찮은 척, 오늘도 아무렇지도 않은 척, 옆에 사람은 속일 수 있고 담임 목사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처절하고 괴롭고 외로운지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언제까지 이 고난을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주님? 라고 솔직하게 오픈하는 거예요. 기도. 여러분, 이 고난이 지금 언약과 동떨어져서 보여요. 언약과. 분명히 하나님은 다윗과 영원히 언약을 맺어주신다고 했는데 우리의 삶은 정말 고난이 계속 지속되고 있어요. 이 괴리감, 이, 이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가 있을까요? 결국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이야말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실 진짜 왕으로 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언약을 맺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하나님 자신으로 언약을 지켜나가시는데 계속 그 언약을 누가 파괴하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자꾸 죄를 짓고 파괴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세요? 그래도 끝까지 내 마음 변하지 않았다. 끝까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고 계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앉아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은요, 또다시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것이 아니에요. 아, 지난주 못 살았지? 이번 주 한번 잘해봐. 요 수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또다시 언약을 파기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떠나갈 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회개하고 결단 기도하는 것은 다음 주 한번 잘 살아보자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힘입어서 한 주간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를 기억하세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했죠? 오늘 말씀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의인 열 명만 있으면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마여 주십시오. 마지막에 의인 열 명. 천사가 뭐라고 말해요? 내가 열 명을 보아서라도 그 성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열 명 때문에 전체가 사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지금 예배드리는 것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고요, 내 안에 계신 의인 예수님 때문에 오늘 우리가 전체가 다시 살아난 거예요. 다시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오늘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 대신에 언약을, 예수님의 언약을 자기 살과 피를 흘리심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주셨잖아요. 내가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죽어야 되지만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그 죄값을 해결해 주셨잖아요. 오늘 우리가 더 잘할 필요도 없고 더 못한다고 괴로워할 필요도 없고 오늘도 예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야만 합니다. 예수님으로 오늘 채우세요. 예수님으로 채우시길 바랍니다. 이 언약은 동떨어져 보이지만, 오늘 말씀의 축복과 나의 삶이 동떨어져 보이지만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예수님도 버림받았잖아요. 예수님의 삶도 축복과 말씀과 동떨어져 보이잖아요. 그러나 결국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언약과 동떨어져 보인다 할지라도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고 언약을 파기하신 것처럼 내가 그 언약 속에서 빠져나가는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언약 속에 묶여있는 사람인 줄 믿으시길 바라요. 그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의인 열 명을 보아서라도 내가 그 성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오늘 우리 속에 예수의 피값을 내가 보아서라도 내가 그 청년을, 내가 그 자녀를, 그 집사를 멸하지 아니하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수 때문에 예배 드릴 수 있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밖에 없어요. 오늘 그래서 다시 한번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이게 굉장히 너무나 오랫동안 들어서 이 복음이 따분하고 또 귀에 쉽게 들려지지만 이게 전부예요, 사실은. 예수님이 우리의 기초고 예수님의 우리의 기본이고 전부입니다. 이 복음이 이게 다예요. 예수님이 나 대신에 죽으시고 예수님이 나 대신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우리는 예수님과 다시 부활하게 될 거예요. 다시 한 주간 여러분, 예수님으로 의지하고 예수님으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우리가 더 노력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 자꾸 안 되는 나, 못하는 자녀, 가족 바라보며 실망하고 좌절하지 마시고 우리 속에 계시는 그 속에 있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변치 않고 이 언약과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오십이 절이에요. 시작. 주님, 영원토록 찬송을 받으십시오.
주님 영원토록 찬송을 받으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주님, 오늘 우리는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할 일은 찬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문제와 상황과 갈등도 이미 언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다 행하셨고 행하시고 계시며 행하실 것이에요. 걱정 없이 주님만 찬양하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만 찬양하다가 끝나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찬송보다 걱정이 많으면 어떡해요? 찬양보다 불평불만이 많으면 어떡해요? 하나님이 다 하셨는데, 이미 넘치고 넘치는 가장 큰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무엇을 더 바라고 무엇이 더 없다고 더 부족하다고 비교식 속에서 아파하시겠습니까? 전부를 주셨습니다. 아들을 주셨어요. 그 아들로 만족하고 한 주간을 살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영원토록 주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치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마지막 날에 우리를 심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여기서 찬양하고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나의 사명, 이것이 내 삶의 목적과 목표, 내 삶의 이유인 줄 깨닫고 아버지 그저 찬양만 하고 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짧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 하셨음을 믿습니다. 이 시간 나의 구체적인 문제와 구체적인 갈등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 다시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사건과 불행과 아픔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 모든 것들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범사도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아픔도 우리의 지금 상함도 우리의 문제도 다 내려놓고 예배드리오니 예수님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